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제가 지난번에 휴네시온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거는 금요일이라서 상한가가 못 가고 호재나 그런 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급등했기 때문에 이런 상한가 갈 거라는 상상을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이 상한가를 갈 거라고 생각할 때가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몇 가지 경우가 뭐냐면은 바로 무언가 뉴스가 떴는데 그게 엄청난 호재 혹은 뭔가 확정이 된 순간, 예를 들면은 뭐가 있습니까? 예전에는 호텔신라라던가 신세계, 두산, 그리고 형지엘리트 등 이 네 군데 업체 중에서 면세점을 뽑겠다 해가지고 뭐 면세점에서 당첨되면은 이게 뭐 상한가를 간다. 자, 이렇게 두산이 면세점이 당첨됐을 때 두산그룹의 장손이 오리콤이란 기업을 하는데 오리콤이란 기업이 광고 수주를 받아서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에 오리콤 같은 경우에는 두산은 상한가를 못 갔지만 오리콤은 아침에 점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재료 소멸로 인하여서 그날 바로 이렇게 추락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런 것처럼 보통 재료가 노출이 되고 재료가 끝나면은 재료 소멸로 계속 내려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때 한번 물리신 분들은 그 뒤로 절대로 다시 그 가격으로 찾아가기라는 정말 정말 힘듭니다. 보통 이런 재료 노출에 물리신 분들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연중 신고가 혹은 역사적으로 가장 최고치에 물리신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남북경협주도 포함하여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료 노출로 하락하는 주식은 정말 빨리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안 하시는 게 제일로 현명합니다. 역사상 가장 꼭지에 물려서 주식 인생이 끝나느냐, 이런 걸 안 하고 편안하게 주식을 하느냐, 본인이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경우라던가 아니면은 이 통신사 4개 중에서 제4이동통신을 한다. 그래서 여기 뭐 세종텔레콤, 퀸턴모바일 이런 식으로 뭐를 뽑는다, 선정한다, 사업자를 선정한다. 그럴 경우에 이게 당선이 되면은 상한가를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런 주식들은 재료 소멸이 됩니다. 당첨이 되는 순간에 재료 소멸로 보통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왜 이런 걸 알고도 상한가를 갈 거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되고 올라간 주식들이 몇 개가 있어요. 재료가 소멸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올라간 주식이 몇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 이제 행복 회로를 가동시킵니다. 내 주식도 이렇게 될 거다. 그리고 그 과거의 그 주식들의 이 차트를 보면서 여기서 개미를 한번 털고 다시 올라갔던 거, 그런 걸 보면서 나는 이런 상황이 오면 털리지 말아야지 하면서 행복회로를 돌립니다. 하지만 보통 대부분은 80% 이상은 재료 소멸로 끝납니다. 특히 시장 선거, 대통령 선거, 총선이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정치 테마주는 무조건 재료 소멸로 끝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 영상에서 한진해운에 들어가신 분들이 왜 한진해운에 들어갔냐 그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한진해운이 상폐되기 이틀 전에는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까? 반기문 씨가 대통령 선거를 출마 안 한다고 해서 반기문 관련주가 모두 마이너스 50% 이상 이틀 만에 빠져버렸습니다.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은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은 급등주 하나밖에 없다 싶어가지고 여기서 손절하고 한진해운으로 뛰어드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죠. 그리고 바로 한강 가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는데 자기가 손실이 너무 크다고 지금 정말 확실한 급등주나 상한가 이거 아니면 역전하기가 불가능이라고 생각하고 거기다 승부수를 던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승부수가 아니라 죽음을 자초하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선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거는 탄핵이 됐을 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 테마주가 어떻게 망가졌는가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 왜 방산주들이 무너지기 시작했는가에 대해서 과거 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22% 올랐어요, 여러분. 22%. 여러분 22% 가서 막 VI고 걸리고 그럴 때 봐봐요. 플러스 22%. VI에 걸리고 그럴 때 아 이거 상간다. 무조건 잡아야 돼. 다 박근혜 탄핵됐네. 이거 보고 했는데 뭐야, 플러스 22%에서 마이너스 15%까지 빠졌으면은 UR에서 30% 넘게 변동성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이 상한가를 간다, 상한가를 간다, 이 머릿속에 상한가를 간다 이 생각이 있으면 익절도 안 되고 손절도 안 된다니까요. 막 여기서 잡았어도 여기 위에까지 가는데 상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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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있다가 떨어지네. 개미털기야 개미털기야 개미털기야. 왜 여기서도 털어서 이렇게 쳐 올렸으니까 분명히 개미털기일 거야 개미털기일 거야 개미털기일 거야 이렇게 했는데 종가는 어떻게 했다? 예, 뒤졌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뭐 종가 이 밑에도 여기서 잡은 사람 여기에서 막 한 20% 정도 손실 받겠죠? DSLR 제강도 그렇고 DSLR도 그렇고 수급은 여기 있으니까 뭐 여기 수급 살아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일가 보세요. 단일가 마이너스 5%. 이거 단일가 마이너스 8%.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공신했죠? 문재인과 관련 없다. 전혀 관련 없다. 그럼 이거 두 개 다 죽는단 말이에요. DSL 제강은 문재인 테마도 있지만 그 조선주가 요즘에 조선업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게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도 너무 올랐어요. 일단은 특징주 보면은 DSL 제강이라던가 이거 눈에 안 들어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막 거래량 막 빡빡 터져가지고 여러분 상가는구나 머릿속에 있으면은 절대 익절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주식 뭐 이런 게 막 밑에서 잡았으면 아쉬워하는데 여러분 밑에서도 일단은 실력이 안 되면 밑에서 잡을 수도 없고 설령 밑에서 잡아가지고 수익이 나잖아요. 그럼 다음번에 뭐 이벤트 있을 때마다 이벤트 있는 주식만 계속 가져가가지고 그쪽에 가게 된다니까요. 이런 이벤트 있을 때마다 뭐 아니면 도 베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트럼프 때 베팅했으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뒤졌어요. 트럼프 때 베팅했으면은. 자, 트럼프 때, 트럼프 당선되자마자 아, 이제 전쟁 관련주 이제 날라갔구나. 자, 보죠. 자, 퍼스텍. 자, 이거 볼게요. 자, 트럼프 때 이거, 아, 트럼프 당선됐으니까 얘 이제 날라가겠구나, 날라가겠구나. 상한가 가자마자 상한가 이게 상따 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분명히 들어가서. 왜냐면 빅텍이 상한가 막혔는데 얘네는 상한가가 풀렸다 말했다, 풀렸다 말했다 했거든요. 아, 그 다음날 여기서 던졌으면 됐지. 여기까지 던진 게 아니라 시가를 보세요, 여러분. 시가가 마이너스 15%로 시작했어요. 그렇다가 막판에 여기 한번 쳐 올리고 그 다음에 내려왔는데 이만큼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상한가 딱 간다. 상한가 갔어도 문제고 상한가를 안 갔어도 문제입니다.
이런 게 문제가 뭐냐면은 상한가를 가도 그 다음번에 또 상한가가 잠기면서 투상, 쓰리상 뭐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상한가가 15%에서 30%로 바뀐 다음부터서는 투상을 갈 경우에는 투자 경고 종목이나 단일가 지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못 갑니다. 투자 경고나 단일가 종목이 되면 신용이나 미수도 못 쓰고 외인 기관도 매수를 거의 잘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착 빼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는 왜 빠졌냐면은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연설을 했는데 이제는 자기가 전쟁이나 이런 거보다는 평화주의, 평화를 사랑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연설을 하면서 그 다음날 방산 관련주 퍼스텍, 빅텍, 스페코가 전부 다 마이너스 15%로 빠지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대외적인 변수가 너무 많은 종목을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신 분들은 정말 정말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 뭐 아니면 도싸움이에요.
보해양조도 한번 볼게요. 지난주에 보해양조를 한번 보고 가려고 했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본 가느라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보해양조도 이거 금요일날 제가 봤는데 쓰레기였어요, 이 새끼. 이게 왜 올렸냐면 유시민 관련주로 편입되면서 25%가 올랐어요. 근데 장 끝날 때는 플러스 4%로 끝났단 말이에요. 여기서 플러스 4%. 여러분이 그냥 뭐 차트적인 매매 이렇게 딱 배웠을 때 그러잖아요. 뭐 상따 했을 경우에 뭐 그 갭먹으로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거는 뭐 천정배 의원 관련주로 편입됐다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전날 상한가를 갔단 말이에요. 자, 26일날 상한가를 갔는데 그 다음날 갭은 뜨길커녕 그 시가가 마이너스 3% 빠지면서 마이너스 10%까지 빠졌었어. 이거 아마 VI 걸렸던가? 안 걸렸나? 네, 이때 봤는데,
TV에서 나온 애들이 이런 거 봤으면 항상 이렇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차트 매매한다고.
자, 상한가를 갔으면 상한가의 절반 몸통을 긴 거래량과 그 다음에 이 가운데로 중심을 잡아가지고 아직 시세가 살아있는 걸 봐라, 뭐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마이너스 10% 때려맞고 그 뒤로 오른 적 있나요? 내려가잖아요. 쭉 빠지잖아요. 쭉 빠지잖아요. 그럼 이게 수급이 있나? 수급이라던가 아니면 이슈, 천정배 의원했으니까 뭔가 한 번은 터지겠지, 뭔가 한 번은 터지겠지, 뭔가 한 번은 터지겠지 했는데 어떻게 해서 그냥 밑으로 쭉 빠지잖아요. 주식은 대응의 영역의 싸움입니다. 분명히 자기가 잡은 손절가 왔으면 해야 되고, 이렇게 요즘 트렌드가 상한가 보낸다고 해도 그 다음날 안 보낸다니까요. 그 다음날 또 보내가지고 투상이 나오기 힘든 게, 투상 나오면 투자 경고 먹거나 아니면 투자주의 먹어가지고 단일가 거래 들어가거나 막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상한가가 3번 나와도 45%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상한가가 3번, 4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30%로 바뀌면서 두 번만 나와도 60%가 되기 때문에 단일가 매매에 들어가거나 투자 경고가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시대의 트렌드가 바뀌는 거를 항상 인지하고 매매법도 새로 바꾸셔야 되는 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